저 오늘은 우시안이에게, 우시안이가 매일 먹고 있는 게 뭐죠?
프로틴.
프로틴에 관련된 이야기를 할 거야.
네.
얘네 둘이 사람 몸이야.
네.
사람의 몸은 물로 이루어져 있지.
네. 80%인가 70%.
그래서 물을 넣어놨어, 엄마가.
네.
근데 시안이가 몸에 안 좋은 거 맨날 먹고 스트레스 받고 막 이러면 시안이는 어떤 때 스트레스 받아?
네. 저요?
응.
공부할 때요.
<laughs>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에서 산화 반응이 일어나.
네.
산화가 뭘까?
산화요? 위에? 녹는 거 뭐가?
산화는 산소하고 닿아서 점점 몸이 변화하는 건데 몸속에서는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잖아.
네. 네.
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안 좋은 게 들어오고 하면서 점점 산화가 되는 건데 이렇게 산화가 되면 사람이 건강이 안 좋아지고 빨리 늙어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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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노화가 빨라지다.
어, 맞아. 그래서 산화가 되지 않게 해줘야 해.
네.
시안이가 몸에 안 좋은 거 맨날 먹고
네.
스트레스 받고 이렇게 몸을 만들어준 거야, 지금. 안 좋은 거 먹고 스트레스 받은 몸으로.
네.
얘도 똑같이 만들어줬어. 우와, 색깔 봐라. 근데 시안이가 좋아하는 거 뭐 있지?
저요?
응, 시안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야?
라면.
라면. 라면은 뭘로 만들어져 있지?
밀가루.
밀가루. 그래서 엄마가 밀가루를 준비했어요.
네.
자, 이렇게 산화가 된 몸에 밀가루를 막 먹어. 시안이 과자도 먹고, 라면도 먹고, 피자도 먹고. <laughs> 뭘 어야. 근데 시안이 아침에 뭐 먹지?
프로틴.
프로틴을 먹지. 자, 아침마다 굿모닝으로 프로틴을 먹고 있어요.
진짜 프로틴 가루예요?
진짜 프로틴이에요. 시안이가 먹고 있는 프로틴.
먹는 거 갖고 장난치면
아, 장난이 아니에요. 어디다 대고 그런 소리를 하세요. <laughs> 자, 뚜껑을 닫아서 얘도 뚜껑을 닫고.
미래가 예상이 된다.
미래가 예상이 돼? 어떻게 될 것 같은데?
여기 프로틴 넣은 거는 갈색이 없어지고 요건 좀 더 진해진 정답.
<gasps> 몸이 썩은 것 같아. 그지?
응, 맞네. 내 말.
색깔이 점점 어떻게 변해?
겨자색으로. 연해져.
점점 점점 깨끗해지고 있지.
연해져. 네. 그 대신 투명해지진 않네요?
봐봐. 아니, 시간이 지날수록 투명해져.
에?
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투명해져, 얘.
안 흔드니까 다시 검해지는데요?
근데 너 오늘 점심 뭐 먹는다 그랬지, 시안이?
엄마 오늘 점심 프로틴이야.
<laughs> 라면 안 먹을 거야? 근데 우리가 아예 안 먹고 살 순 없잖아.
네.
그러니까 가능하면 조금 먹고 대신 프로틴을 먹어주면 몸이 깨끗해지겠지.
가끔씩 조금요. 네. 네. 프로틴은 하루에 하나씩, 라면은 한 달에 한 번씩, 1년에 한 번씩 해야 되나?
<laughs> 오늘 데몬 어땠어요?
되게 신기하고 라면 집에 있는 거 다 버려야 돼.
그래서 점심을 안 먹겠다고?
네.
라면을 먹기로 했기 때문에?
네.
괜찮아, 프로틴 먹잖아, 시안이는.
무서워.
그러면 저 새까매진 밀가루 병의 뚜껑을 열어보세요.
네.
그 냄새 맡다. 거기다가 프로틴 넣어주세요.
조금 넣어요, 많이 넣어요?
넣고 싶은 만큼 넣어보세요. 다 넣어버리세요.
이거 바닥 흘린 거 이따 핥아 먹어도 돼요?
괜찮아요. 아, 예.
다요?
네, 다 넣으세요. 뚜껑 닫고 섞어주세요.
어휴, 아이고, 다 흘리네.
찍고 있어서 화를 못 내겠네.
<laughs> 바닥에 곰팡이가 폈다.
<laughs> 뚜껑을 꽉 닫고. 그럼 이건 지금 어떤 모습이야?
이렇게 생긴 거야?
응. 시안이가 한 게 뭔 것 같아요?
엄청나게 악화된 몸에다가 프로틴을 넣은 거?
라면 먹은, 산화된 몸에다가 라면을 먹은 몸에 프로틴을 먹은 거야.
네.
흔들어주세요. 계속 흔들어주세요.
더 검해지는 것 같은데.
더 꼬매지는 것 같아?
아니네? 어? 보라색이 파래졌다. 여기서 끝이에요?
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깨끗해져.
아까보다는 괜찮아졌다.